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지금 안희묵 목사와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굿모닝 알티 수요일 아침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른 아침 맛있는 커피 향과 함께 아침을 시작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한 하루입니다. 이런 날 향긋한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생각하면 기분이 좋은 사람, 또 생각만 해도 가슴이 뛰는 사람. 저는 목회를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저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려고 애쓰고 노력하는데요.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성도가 있습니다. 어떤 성도인 줄 아세요? 무식한데 소신을 가진 분, 잘 모르면서 확신을 가진 분들, 저는 정말 무섭고 힘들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또 저의 친구 선후배 목사님들이 저에게 안희묵 목사의 강점이 있어, 뭐 창의성, 뭐 열심, 열정. 근데 저는 저 자신에 대하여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갖고 있고 또 제가 저에 대해 생각하는 장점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수용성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목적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제가 수용할 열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반면에 제가 수용하고 깨달은 것들을 제 삶 속에서 실천하고 적용하려고 하는 이 실천력, 적용력, 이게 저희 장점 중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제가 성도들을 보면 어떤 분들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빨리 변화되고 성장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데, 어떤 분들은 너무 성장이 안 되고 오래 교회를 다녔어도 여전히 어린아이 신앙에 머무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 차이가 뭐냐? 수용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 가운데에 수용하고 적용하려고 하는 그 마음 여부가 성장과 성숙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 버림받고 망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28절에 보니까요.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네, 하나님께서 그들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그 고집, 그 소신, 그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인생이 망하고 슬프고 괴롭게 되는 것을 저는 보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한 결정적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목이 곧은 백성, 고집이 셌기 때문입니다. 사실 오늘 제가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정하려고 그랬어요. 똥고집을 버리세요. 그런데 우리 이 목사님이, 아유 목사님, 그건 설교 제목으로 너무 파격적입니다. 그래 또 제가 수용을 했죠. 아 그래 알았어. 그래서 좋은 말 할 때 말 들어. 이걸로 제가 제목을 바꾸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고집을 부리고 목이 굳은 백성들 찾기 쉽지 않습니다. 그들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망했습니다. 그들은 자기 소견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판단으로 행했습니다. 그래서 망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고집과 공통된 단어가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순종입니다. 이 고집과 순종의 특징은 둘 다 집요하다는 거지요. 끈질기다는 거지요. 그런데 이 고집과 순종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고집은 중심이 나입니다. 내 생각입니다. 내 뜻입니다. 근데 순종은 중심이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이 고집, 이 악을 고집하면 죄가 되는 거고요. 선과 하나님의 뜻을 고집하면 순종이 되는 거죠. 결국 내가 중심이 되는 나를 고집하면 멸망하지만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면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 미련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의 지혜로운 것보다 훨씬 낫다라고 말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요, 미련한 사람은요, 자기를 고집합니다. 자기 생각, 자기 상식, 자기 판단, 자기 경험을 고집합니다. 그러나 믿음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면 수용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면 자기 삶에 실천하고 적용하려고 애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행한 구체적인 죄의 목록이 열거되고 있습니다. 공통점은 하나님을 자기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고집을 부렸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께 순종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우리의 고집을 버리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을까? 비결은 간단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이번 주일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눴잖아요. 차별 없는 하나님의 사랑, 제한 없는 하나님의 능력. 네, 우리를 차별 없이 사랑하시고 모든 것이 가능한 전능하신 제한 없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께 기쁘게 순종하고 즐겁게 순종하고 자원하여 순종하고 절대적으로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순종을 안 하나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사랑, 그 증거를 보고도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때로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힘들고 지치고 괴롭고 답답할 때 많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변함없는 것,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토록 사랑하신다는 것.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거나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것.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똥꼬집 버리고 하나님께 순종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말 할 때 들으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순종하는 사람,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결국 믿음은 순종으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무식하게 순종할 수 있고요. 하나님을 믿으면요, 미련하게 순종할 수 있고요. 하나님을 믿으면요, 계속해서 순종할 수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는 거룩한 고집, 그게 바로 순종입니다. 더러운 고집을 버리고 거룩한 고집, 순종을 하면 어떨까요? 32절을 우리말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이와 같은 일을 행하는 자가 죽어 마땅하다는 하나님의 법규를 알면서도 그런 짓을 계속할 뿐만 아니라 그렇게 행하는 자들을 옳다고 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목자 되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원래 많은 성도님들이 어설픈 성경 지식을 가지고 목사를 판단하고 목자를 비판합니다. 그러나 목사가 교회를 사랑하고 목자가 목원을 사랑한다는 것을 여러분이 믿는다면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걸 믿는다면 순종하십시오.
순종이 축복이고 순종하는 것이 행복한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감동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주시는 하나님의 감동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찬양할 때 주시는 감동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주 작은 것부터 순종할 때 큰 순종이 되고 큰 순종할 때 큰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더러운 고집 버리고 거룩한 순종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는 사랑하는 꿈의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세상의 잘못된 가치관, 잘못된 기준에 길들여지고 오염되어지고 변질되어지고 왜곡된 우리의 경험과 생각에 고집하지 말고, 우리가 이해되지 않고 때로는 우리가 깨달을 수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감동에 깊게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참 어려운 시기입니다. 현장 예배 참석하기도 부담스러운 시기입니다. 그러나 함께 모여 예배하고 함께 모여 찬양하고 함께 모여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시고, 코로나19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 없고 순종하지 않은 우리 자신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